그래도 학교 안에 있는 학생들한테 최대한 이제 관심을 저희가 끄려고 노력했고, 최대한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들을 최대한 잘 전달하려고 했기 때문에 인식 개선 같은 거는 확실히 됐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지금 페이퍼버스터즈 같이 캠페인 진행하고 있는 학생 대표 문화콘텐츠학과 2학번 김재희입니다. 한양대학교 에리카 글로벌 사회혁신단에 속해 있는 학생 사회봉사단체 희망한대랑 경기도청 그리고 더 좋은 공동체가 이렇게 함께해서 같이 캠페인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학교 안에서 어떤 거를 자원 선순환 시킬 수 있을지를 이제 대주제로 삼고 약간 캠페인을 준비하고 기획하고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만나서 이야기를 되게 많이 나눠봤는데 이제 학교 생활을 하면서 직접 이제 겪어보면서 어떤 것들이 좀 문제가 되고 있는지 함께 의견을 많이 나눠봤는데 텀블러도 있었고 현수막 같은 것도 있었고 되게 여러 가지가 나왔는데 그 중에서도 시험 기간에 자주 좀 소비가 되고 많이 버려지는 종이를 좀 집중적으로 해보자라고 의견이 나와서 그렇게 이면지 캠페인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이면지 활용을 어떻게 좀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거기서 가장 이제 많이 나왔던 의견이 노트 만들기였어요. 그 이면지들을 공부하는 데 활용을 하니까 한 장이 아니라 여러 장을 쓸 거라는 생각이 가장 많이 들었고, 저희도 이제 여러 장을 쓰고 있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그 종이들을 한데 묶어서 좀 예쁘게 만들면은 계속 볼 수도 있고 계속 쓰는데 불편함이 좀 줄어들 것 같아서 노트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직접 수거한 박스를 꾸미고 제작을 해서 매뉴얼이랑 같이 각 건물에다가 이제 배치하는 그런 활동을 진행했고요. 그거를 저희가 다시 다 수거를 해서 그 수거함을 기준으로 저희가 이제 직접 만든 박스를 팝업 부스로 직접 다시 재탄생시켜서 수거한 이면지 종이들을 학생들에게 시험 기간에 배부해주는 그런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글로벌 사회혁신단은 사회 문제를 분석하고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지, 근데 그것도 지속 가능하게 나와 지역사회와 다양한 이해관계자 그리고 문제를 직면하고 있는 당사자들과 함께 같이 고민하고 해결점을 찾아서 같이 해결해 나가려고 하는 활동들을 대학교에서 하자라고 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이 학교의 주인들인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해서 페이퍼 버스터라는 게 이면지를 뭐 재활용하자가 아니라 쓰는 사람들이 좀 줄여나가는 부분과 아니면 아예 안 쓰는 부분, 이런 생각들을 자기가 직접 찾고 고민하고 찾아서 나아갈 수 있게끔 하는, 사람들한테 보여줬을 때 아, 이런 변화가 있구나, 그래서 그래 그럼 계속 해야지 <laughs> 라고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저희들이 좀 준비를 하고 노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지속성과 확대를 가장 저희가 고민하고 있어요. 마을만의 문제가 아니라 좀 사회적으로 문제를 좀 연결해서 확대할 수 있는 방안이 무엇일까 고민하다가 학교를 좀 생각하게 됐고요. 그래서 학교에서 자원순환 마을에 대한 개념이나 이해, 이걸 조금 더 확장시켜서 시범사업으로 이제 한양대와 하게 되었습니다. 좀 이걸 어떻게 해서 그냥 캠페인으로 그치지 않고 저희 도에서도 지속할 수 있을까, 좀 그게 숙제인 것 같아요. 한양대에서는 이런 것도 하더라 라고 해서 좀 모범 사례처럼 나왔으면 좋겠고, 주변에서도 이런 한양대의 사례를 보고 다른 대학도 우리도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확장이 됐으면 좋겠어요.
저는 깔끔한 디자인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을 했고 학생들이 지나가다가 어? 하고 바로 볼 수 있을 만큼 좀 직관적이고
종이 도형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면지가 이미 한번 사용된 종이고 그래서 조금 구겨져 있고 좀 더럽다, 그런 점에서 약간 삐뚤어져 있는 게 저희의 무드에 맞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박스 테두리는 저희가 마스킹 테이프 세 가지 색깔을 활용해서 박스 전체를 두르고 꾸밈의 용도도 있는데 마스킹 테이프가 사실 여러 가지 색이니까 저희는 저희 학교만의 색깔대로 다른 학교는 다른 학교만의 색깔대로 할 수 있게.
어떤 학교든 어떤 학생들이든 쉽게 변형해서 따라할 수 있도록 하는 디자인을 가장 중점적으로 줬고요. 기본 도형을 사용하고 로고도 큰 변형 없이, 하지만 그래도 저희 아이덴티티를 지킬 수 있도록 4도의 변형 하나만 지킬 수 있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
저는 이제 상자 만드는 걸 했었는데 그때 이제 애들이 많이 안 왔어요. 여기 옆에 있는 현서도 안 왔고 그래서 좀 힘들기도 했는데 경기도청 사람들이랑 뭐 젤리장님이나 이렇게 여럿이서 선생님들이랑 같이 하는 게 좀 기분 좋았었던 것 같습니다.
인쇄소에 이제 이면지를 받으려고 연락을 했는데 그 인쇄소 여러 곳에서 한 곳이 복사나 인쇄 관련된 거 아니면 연락하지 마라 이렇게 좀 단호하게 말씀하셔서 상처받은 좀 기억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면지를 놓는 통인지를 잘 모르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붙어 있어도 좀 사람들이 여기 지나가지 않으면은 이제 확인을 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좀 1층 같은 데에서 좀 뭐 포스터나 뭐 홍보하는 걸 한번 했었으면 또 많은 이면지들이 수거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종이를 막 쓰거나 하는 그런 건 좀 줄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A4 용지 대신에 이면지를 사용하는 게 조금 더 낫다는 인식이 학우들한테 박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처럼 수거를 하고 있지만 그거를 또 다시 재사용해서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활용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시험 기간뿐만 아니라 그냥 평상시에도 이런 수거함과 배부함이 잘 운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캠퍼스 안에서만 진행되는 거였기 때문에 환경적으로 엄청 큰 변화가 일어났다고는 솔직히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학교 안에 있는 학생들한테 최대한 이제 관심을 저희가 끄려고 노력했고, 최대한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들을 최대한 잘 전달하려고 했기 때문에 인식 개선 같은 거는 확실히 됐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학과도 그렇고 저희 희망한대 학생들 자체가 다 이면지를 좀 많이 사용하고 있는 학생들이 많았어서 친구들한테 이면지 이제 수거를 한다, 그리고 이제 팝업을 열어서 같이 시험 기간에 배부를 하고 노트도 만들 수 있다 얘기를 했을 때 저희는 직접 찾아가면서 이면지를 뭐 얻거나 그래야 됐기 때문에 불편함이 좀 있었는데, 저희가 팝업을 열었으니까 직접 찾으러 다니지 않아도 학술정보관에 가면 바로 이면지를 받아서 공부에 쓸 수 있으니까 좀 편리할 것 같다고 많이 말을 해줬고, 그다음 노트도 만들 수 있는데 저희가 이제 스티커를 붙여서 표지를 꾸미고 하는 작업까지 같이 팝업에서 진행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 관해서는 되게 좀 귀엽고 재밌다 그렇게 말을 많이 해줬습니다. 페이퍼버스터즈 같은 이런 캠페인들은 진전이 있기를 바라는 것도 있겠지만 일단 학생들의 전체적인 인식 개선을 도와주는 것에 가장 큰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이제 학교 생활을 계속 몇 년간 계속 해 나갈 때 계속해서 인식을 잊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변화하는 모습, 그런 것들만 잘 지켜진다면 저희는 이제 캠페인 이거 시작하는 것에 좀 의미가 좀 좋게 좀 시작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